영양제 상담을 오래 하면서 사람들이 어떤 영양제를 섭취하는지 들여다볼 기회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게 항상 들었던 생각은 아, 이런 거 다 드실 필요 없는데 하는 생각이었어요. 다들 영양제 정보를 여러 군데에서 접하시다 보니 정작 필요한 영양제는 놓치고 효과가 불명확한 영양제에 돈을 투자하는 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단 한두 가지 영양제만 잘 세팅해도 여러분 상상보다 훨씬 큰 효능을 누릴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영양제의 선택과 섭취 방법입니다. 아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특히 다양한 영양제를 쌓아놓고 섭취하는 분은 오늘 내용대로만 영양제를 손보셔도 절반이 넘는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양제를 처음 시작하는 분은 오늘 내용 그대로 영양제를 세팅해보세요. 먼저 알아둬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영양제는 섭취 목적에 따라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당장의 효과 체감을 위한 특수 목적 영양제와 건강 유지를 위한 기본 영양제예요. 전자에 해당하는 것은 가르시니아나 글루타치온, 그리고 커큐민 같은 특정 목적에 특화된 영양제가 해당되고요. 후자는 비타민이나 칼슘, 오메가쓰리 같은 영양소 베이스 영양제예요. 여기에서 정말 큰 오해가 발생하는데, 많은 분들께서 전자에 해당하는 특수 목적 영양제가 더 효과적일 것이라 생각하고 거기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후자에 해당하는 기본 영양제는 뭔가 효과도 불명확할 것 같고 체감도 안 돼서 잠깐 섭취하고 관둔다던가 손도 안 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영양제를 잘 골랐다면, 섭취 방법을 제대로 실현했다면 대부분의 경우 기본 영양제가 특수 목적 영양제보다 오히려 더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효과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분들께서 원하는 피로 회복뿐 아니라 피부, 수면, 혈관, 혈압, 염증 등 온갖 효과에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영양제에 대해 정보가 적은 분일수록 특수 목적 영양제를 많이 섭취하는 경향이 있고, 반대로 영양제를 잘 아는 사람일수록 기본 영양제 위주로 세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자금이 탄탄한 분이라면 특수 목적 영양제로 도배를 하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상당히 비효율적입니다. 특수 목적 영양제는 그 영양제를 정 경험하고 싶거나 당장 필요성이 크다고 느껴지는 경우에 시도하시고요. 섭취 기간은 길어도 삼 개월로 잡으세요. 이건 비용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리스크 관리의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특수 목적 영양제는 장기간 섭취할 때의 안전성이 확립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삼 개월간 섭취했는데도 효과를 못 보셨다면 그냥 중단하시고요. 효과가 있었다면 쭉 섭취하되 부작용이 있는지 아닌지 더욱 신경 써서 검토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기본 영양제입니다. 기본 영양제는 더 안전하고 더 저렴하고 심지어 잘만 선택한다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 이 기본 영양제를 최소한으로 골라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세팅 방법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영양제를 성분별로 하나하나 꼽는다면 스무 가지도 넘을 텐데요. 다행히도 모두 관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필수 영양소로 꼽히는 성분 중에 결핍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 성분도 많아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기본 영양제는 아홉 가지입니다. 종합 비타민, 비타민 비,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아연, 비타민 D, 비타민 C, 단백질까지 이게 전부예요. 아니 뭐 최소한이라면서 뭐가 이렇게 많아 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다 섭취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여기에서 한두 가지만 골라서 섭취하길 권해드립니다. 물론 모두 다 섭취해도 괜찮습니다만 대부분의 사람에겐 그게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영양제를 섭취하다가 질려서 결국 한두 가지로 줄이고 아예 중단하고 잊고 사는 분도 많았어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여기에서 한두 가지만 섭취해도 컨디션이 급격히 좋아지는 경우를 상담 과정에서 많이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단 두 가지만 골라서 섭취해보세요. 그게 비용적으로도 그리고 효과와 지속성의 측면에서도 최고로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어떤 영양제를 먼저 선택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께서 제가 나이가 오십 대인데 어떤 것을 먹어야 할까요? 필수 영양제가 뭔가요? 와 같이 물어보시는데요. 이렇게 문의 주시게 된 계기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아쉽게도 조금 핀트를 다르게 잡으셔야 합니다. 제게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어떤 것을 섭취해야 할까요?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옳습니다. 제 관점에서 세상에 필수 영양제 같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먹어야 할 영양제는 기본 영양제 중에서 실질적으로 우리의 불편함 또는 부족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영양제예요. 두 가지를 체크하세요. 내가 해결하길 원하는 건강상의 불편함이 뭔지, 평소 식사를 통해 섭취하지 못하는 성분이 뭔지 이 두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기본 영양제 아홉 가지로부터 얻을 수 있는 효능을 제가 이렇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여기에서 어, 나 이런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싶은 것들을 먼저 추리세요. 예를 들어 염증을 완화하고 싶다면 오메가쓰리를 먼저 선택하시고, 피곤한 분은 비타민 B군을, 그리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자 하면 마그네슘을, 혈당을 관리하고 면역 기능을 높이고 싶다면 비타민 C를 선택하세요. 내가 해결하길 원하는 문제점과 관련된 성분을 선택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행스럽게도 기본 영양소들인 만큼 상상 이상으로 폭넓게 작용합니다. 이게 두 가지만 골라도 체감 효과를 크게 얻을 수 있는 이유기도 해요. 그리고 평소 식사를 통해 섭취하지 못하는 성분, 이게 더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런 기본 영양제의 효능은 이 영양소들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는 이른바 결핍되어 있는 사람에게 압도적으로 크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이미 식사를 통해 충분히 섭취 중인 영양소는 그 성분을 영양제로 추가로 섭취해도 별다른 효과를 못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본인에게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가늠해보는 시간이 필요해요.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혈액검사나 조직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런 검사를 통해 확인되는 성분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사실상 비타민 D 외에는 일상적인 확인이 어렵다고 봐야 해요. 우리는 식단을 체크해야 합니다. 정확하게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략적으로만 보셔도 본인에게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파악할 수 있어요. 비타민은 식사가 얼마나 균형 잡혀 있는지로 판단해야 합니다. 평소에 야채나 나물, 버섯 같은 다양한 식재료를 접하지 못하고 고기나 라면, 탄수화물 위주의 편향된 식사를 하고 있는 분은 어느 한 가지든 여러 가지든 비타민의 섭취가 충분치 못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음주까지 하시는 경우 더 높은 확률로 비타민 B군이 결핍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평소 식사가 아주 불량하다 싶은 분이면 종합 비타민을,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 있으나 완전하지 못하다 싶은 분은 고함량 비타민 B군으로 컨디션을 관리하면 됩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식사를 하고 섭취하세요.
한편 유제품이나 두부, 콩 같은 고칼슘 식품을 잘 섭취하지 못하는 분은 칼슘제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견과류나 녹색 채소, 곡물의 섭취가 부족한 분은 마그네슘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칼슘과 마그네슘이 둘 다 부족할 것 같은 분은 칼슘 마그네슘 복합제를 선택하고, 칼슘이 충분할 것 같은 분은 마그네슘 단일제로 집중 섭취하시면 됩니다. 칼슘은 특히 주의해야 하는 게 영양제를 통해 칼슘을 너무 고용량으로 섭취하면 혈관에 부담이 생깁니다. 영양제를 통한 칼슘 섭취는 높아도 일일 오백 밀리그램으로 제한하고 최대한 식사를 통해 섭취하세요. 마그네슘은 영양제로 다소 고함량으로 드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마그네슘이 유독 섭취량이 아쉬웠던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은 그냥 라벨에 적힌 대로 섭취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어떤 제품은 하루 이백 밀리그램으로 설정되어 있고 어떤 제품은 더 낮게 되어 있기도 해요. 제품 라벨을 잘 보고 하루 삼백에서 사백 밀리그램이 되도록 잘 조절해서 섭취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스트레스나 수면은 물론 혈압이나 혈당 관리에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되므로 관련 문제가 있는 분은 꼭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한 번에 모두 섭취하면 흡수가 저해될 수 있으므로 아침 저녁 시간으로 분할해서 식후에 섭취하시면 됩니다. 오메가쓰리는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섭취하지 못하는 분은 영양제로 섭취하는 게 이득입니다. 오메가쓰리가 효능 논란이 많은데요. 현재까지의 대규모 데이터를 종합했을 때 전체 인구를 놓고 보면 오메가쓰리 영양제가 큰 효력을 나타내지 못했지만 생선을 주 일 점 오 회 미만으로 섭취하는 분으로 범위를 좁혀서 데이터를 보면 오메가쓰리 영양제 섭취 시 사망률이나 심혈관계 질환 발병률이 크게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하루 중 편한 시간에 식사 후 섭취하시면 되고요. 어림잡아 하루 일 그램 내외로 유지해 주시고 더 강한 효능이 필요할 경우 삼 그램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아연은 평소 고기나 굴 같은 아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는 분, 특히 땀으로 쉽게 배출되기 때문에 땀이 많은 분 같은 경우 결핍되기 쉽습니다. 유지 용량으로서는 하루 십 그램 내외로도 충분하고 여드름을 개선하길 원하는 등 고용량으로 드시려는 분은 하루 삼십 밀리그램으로 맞춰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게 아연이 좋다는 얘기를 듣고 무턱대고 너무 높은 용량으로 구매하시는 분이 많아요. 하루 오십 밀리그램 아연은 어떻게 보면 메가도스에 해당하는 용량입니다. 이런 고용량 아연은 최대 일주일까지만 섭취하길 간곡히 권해드리고 평소에는 꼭 절반 용량으로 잘라서 섭취하세요. 비타민 D는 잘 알려져 있다시피 야외활동이 적은 분, 생선 섭취량이 적은 분께 결핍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다만 비타민 D는 수치가 너무 높아져도 불면증, 낙상사고 위험 등 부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결핍이 우려되는 경우에만 사천에서 오천 아이유로 삼 개월가량 섭취해주시고 평상시에는 천에서 이천 아이유 수준으로 유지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루 중 편한 시간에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비타민 C는 흔히 알려진 오렌지, 레몬 같은 신과일을 자주 드시지 않는 분께 결핍됩니다. 과일을 자주 드시는 분은 굳이 따로 챙기지 않아도 좋아요. 근데 한 가지, 당뇨가 있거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은 과일 섭취 여부와 무관하게 비타민 C를 영양제로 드시는 게 더 낫습니다. 관련된 이야기는 제 지난 영상에 자세히 소개드렸으니 참고해주세요. 대부분의 경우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평상시 고기나 두부 같은 고단백 식품을 잘 안 드시는 경우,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는 분께 정말 쉽게 결핍됩니다. 최근에는 단백질의 중요성이 많이 언급되고 있지만 여전히 단백질은 운동하는 사람이 먹는 거야 여기는 분이 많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식사를 통해 단백질을 잘 섭취하지 못하는 분은 딱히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보충제로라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아요. 제 경험상 많은 분들께서 단백질 결핍을 겪고 계셨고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했을 때 컨디션이 크게 개선된다는 사실은 제가 직접 경험해보기도 했습니다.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씩은 매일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요. 식사를 통한 단백질 섭취량을 잘 계산해서 꼭 충분히 보충해주세요. 여기 소개드린 성분 중에서 본인에게 꼭 필요한 제품만 한두 가지 잡고 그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사실 전부 다 해당되는 경우 모두 동시에 추가해도 상관없습니다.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정말 필요한 성분만 딱 한두 가지 골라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크게 도움될 것입니다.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 본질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성분이 포함된 어떤 제품을 드셔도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만 제품마다 품질이 다르고 가성비가 안 좋은 제품도 있을 것입니다. 제 홈페이지에 제가 직접 골라둔 제품 리스트를 정리해두었습니다. 뭘 사야 할지 고르기 어려운 팔로워분들을 위해 정리해둔 제품들이니 유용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어떤 영양제를 섭취해야 하는지 궁금하다면 언제든 제게 문의주세요. 간단한 문의는 제가 댓글로도 답변을 드리지만 제품 언급과 같은 자세한 이야기는 댓글로는 상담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제 홈페이지에 문의를 위한 창구를 마련해 두었으니 거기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천천히 꼼꼼하게 읽어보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